정승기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매일 출고 영상만 업로드하다가 오늘 좀 색다른 소재로 영상을 하나 제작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바로 그 첫 번째 소재는 중고차의 무차별한 폭리마진입니다. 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중고차에 대한 매입, 판매 뭐 이런 문의도 많이 오지만, 반면 불합리한 계약의 문제로 저희한테 이제 도움 요청이 많이 와요. 자, 그 중에 단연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제일 많겠죠. 10건 중에 한 8건, 9건 정도는 추후에 가격을 알아봤는데 금액이 뭐 얼마 비싸게 샀다 라든지, 그리고 그 열에 한두 건은 뭐 AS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금액이겠죠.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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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폭리 사례에 대한 대표적인 예로 같이 한번 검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말 그대로 중고차 눈탱이. 자, 이렇게 보시면 수없이 많아요, 피해 사례가. 자, 여기서 자, 여기 보시면 수입 중고차 눈탱이를 심하게 맞았는데 사기로 고소할 수 있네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3개월 전쯤에 BMW 흰색 차량을 구입하였습니다.
자, 수입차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자, 수입차는 국산차보다 시세가 들쑥날쑥하고 구매자분들께서 시세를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산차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피해 사례가 많은데, 자, 보시면,
4,400만 원을 주고 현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차는 실제로 3,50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더군요. 900만 원 가까이 눈탱이를 맞은 걸 알고 친구에게 이야기하니까 무대포로 나오고요. 오히려 고소하라고 큰 소리를 치는데 정말 혐오감이 들더군요. 제가 여자니까 건달을 보내볼까도 생각해봤는데 요즘 세상에 그건 문제가 될 것 같고 제가 직접 가서 귀찮게 하는 건 괜찮겠죠? 그리고 딜러를 형사고소를 하려는데 승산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충격을 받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제발 도움이라도 부탁드립니다.
자, 이분은 수원에서 3,500의 차량을 4,400에 사셨네요. 자, 그러면은 딜러가 폭리를 취하신 금액이 한 900만원 정도 되죠. 자, 이건 거의 뭐 잔치를 하고도 남을 돈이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제 설마 설마 해서 눈탱이 맞은 걸 아시고 딜러에게 당연히 항의를 했어요. 근데 당연히 무대뽀로 나오고 고소하라고 역으로 큰 소리를 치다 그러네요. 자, 이제 형사건으로 고소하려고 그러는데 승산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형사건이 아니고 이거는 민사건입니다. 민사건인데 대부분 신고를 하시면 기간도 기간이고 비용도 비용이에요. 그래서 신고를 하셨다가도 중간에 아, 방법이 없다, 답이 없다는 걸 아시고 아니면 지쳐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리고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도 계약서에 보시면 허위매물 딜러분들이 자기들 위주로 작성을 하기 때문에 법적으로 그 서류로 보상을 받기가 더 힘들어지시는 거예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안타깝지만, 자, 이런 사연에 계신 이분은 보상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이제 뭐 그러면 중고차 사시는 분들을 무서워서 어떻게 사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무서워가지고 중고차 안 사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저희 털보카에서 이번에 이런 비양심적으로 폭리마진을 보시는 분들을 피할 수 있는 대표적인 세 가지 방법을 털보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차를 돌린다. 예를 들어서 K5를 보고 가셨는데 생뚱맞게 딜러가 K7으로 유도를 한다. 이러시면 제일 먼저 의심을 해야 되는 거고요. 보고 가신 K5에 대해서는 대략적인 금액을 알고 가실 거예요. 근데 생뚱맞게 추천한 K7에 대한 시세는 정확하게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이 딜러는 그 혼동이 오는 시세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마진을 남기려고 그러는 최고의 환경이 주어질 겁니다. 자, 둘째. <laughs> 자, 딜러 전산에서 환경 설정이 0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자, 셋째, 내가 생각한 초기 자금으로 차량을 구입하라. 처음에 생각하고 오신 초기 자금 이외에서 벗어나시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현금을 유도할 수도 있고 할부 유도로 이어져서 더 폭리마진을 볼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상 털보카 정승기 팀장이었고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피해를 좀 입으시는 분들이 줄어들었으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